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며칠이죠? 십삼 일인가요?
네, 십삼 일입니다.
네, 일요일입니다.
네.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저 뒤에 있는, 음, 건물 오피스텔의 그, 에, 분양 사업을 하신 본부장님이신 하은정 본부장님이시죠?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저를, 에, 그저께 뵀나요?
예.
그저께 처음 뵀는데 어떤 분 소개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국제협상 방송에서 에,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형 부동산 오피스텔 분양 방송을 하게 되어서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혹시 에, 지난번에 제가 분양 방송하는 거라든지 국제협상 방송 프로그램을 조금 몇 개 신청하셨, 시청하셨죠?
네, 봤습니다. 아주 즐겁게, 네.
<laughs> 아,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저, 제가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을 아, 안내해 드리겠는데, 보통, 어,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분양 계약을 하고 나서 이 년이나 삼 년, 뭐 지식센터 같은 건 삼십육 개월 이후에 준공이 되고, 또 오피스텔은 한 이 년, 뭐 그, 그래서 계약을 하고 나서, 어, 한참 있다가 건물이 준공이 돼가지고 입주를 하고 뭐 계약을 하고 수익이 떨어지는 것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일단 상세히 다 보여드리겠지만, 에, 건물이 다 완공돼가지고 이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죠.
좋은 일 하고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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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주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준공이 된 오피스텔을 분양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시간, 부동산과 시간의 그 뭐 그 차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힌트가 있습니다. 이제 삼 년 전에 준공이, 삼 년 전에 계약, 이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은 지금 분양한다고 해서 지금 시가로 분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삼 년 전 가격으로 분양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벌써 그 차이에서 벌써 이미 실제 가격과 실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올라서 삼 년 전 분양 가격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혜택이 있고, 장점, 뭐 영어로 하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걸 소개하고, 이 오피스텔의 특성이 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 보통 오피스텔 제가 지방 것도 많이 소개하는데 여기는 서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울에서도 한복판이고, 그 유명한 선유도, 어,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어, 대한민국에서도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장소로 명소 중에 하나가 선유도인데, 제가 거기서도 사진을 예전에 찍어서 많이 올렸어요.
네.
근데 선유도에서 가까운 선유도 전철역 구 호선 골드라인이라고 하죠. 그 선유도역에서 가까운 역세권에 있는 서울시 영등포 양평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이름이 뭐죠? 펫엔스테이.
펫엔스테이 오피스텔.
아주 독특해요. 그래도 이 특징이 있는데, 여기는 페트, 그런 애완동물과
네.
또 키울 수 있고, 네.
친화적인 애완동물 친화적인 오피스텔이고, 또 하나 특징은 오피스텔에 이따 직접 보여드리겠지만 앞에 굉장히 넓은 공터를 페트, 그 애완견이 뛰놀 수 있는 공원으로 꾸며가지고 이 오피스텔 실평, 오피스텔 진 땅보다 더 넓은 그 공터가 있기 때문에 지분이 굉장히 넓다는 거. 그래서 서울에서 땅 한 평이 아주 금싸리 같은 땅에 지분이 많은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건물을 보여드리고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부장님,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몇 층이죠, 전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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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층까지 있습니다.
아, 그, 아니, 이렇게 좋은 땅에, 좋은 땅이 겨우 십이 층으로 졌네요.
지하 사 층부터. 네. 네, 그래서 삼 년 전에 그 허가사항이기 때문에 십이 층까지 지었습니다.
그리고 앞에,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 이따 가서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이 앞에 이 공터가 이렇게 넓어요.
네. 그렇죠.
아, 이렇게 공터가 넓어가지고 지, 지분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네. 네.
지분이 몇 평인가는 이따 다시 소개해드리겠는데, 여기는 보면, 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따, 에, 또 저 옥상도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지만은 여기 뒤에 벌써 엄청나게 많은, 에, 그 아파트도 있고 기업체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여기에 모든 것이 다 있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단한 지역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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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앞으로 미래 투자 가치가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네, 지금 현재도 당장 들어와도 좋습니다.
예.
그래서
바닥 평수가 저희가 오백 평인데, 예, 그 건물을 차지하고 있는 건축물이 차지하고 있는 거는 바닥 면적이 백오십 평밖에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세 배가 넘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지분이, 그리고 층수도 낮고 저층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 분양가, 지금 이 땅값만 해도 분양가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원룸 같은 경우에 이 점 오 평이 대지 지분이 가는데, 저희가 이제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는 삼 점 육 평이 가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우리가 십이 층까지밖에 안 올라가고 백사십구 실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여기에 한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십오 층까지 올라가 있는데 보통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십오억, 이십억 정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대지 지분이 두 평 반밖에 안 돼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투자하는, 우리는 저희는 원룸 하나에 이천만 원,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 저희가 전월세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난 너무 놀랐어요. 와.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제가 이제 끄고, 어, 길을 건너야 되니까 안전을 위해서 이제, 에, 그, 이 캠코더를 끄고서 또 촬영하고 이어붙이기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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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 본부장님. 어, 저희가 이제, 에, 길을 하나 건너서 왔어요.
네.
와서 보니까 정말로 실감이 나는데, 운동장, 음, 에, 만한 이 공터가 있는 게 이게 바로 오피스텔에 에, 딸린 땅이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대지죠. 그래서, 어, 이 면적은 백오십 평?
네. 예, 그렇죠.
거, 건축 면적, 바닥 면적이 백오십 평인데 이 대지 전부 깔고 있는 게 오백 평.
네. 예, 요 공원이, 예, 오백 평인데, 요 앞에 우리가 그 잔디 공원이 강아지들이 놀 수 있는 요 공, 요 공간만 백오십 평이에요, 또.
네. 네, 네. 아유, 그렇군요.
네.
저 뒤에도 땅이 있고.
네.
그렇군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자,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피스텔이 앞에 이렇게, 에, 이렇게 펫엔스테이 해가지고 이, 에, 애완동물을 위한 공원으로 꾸며놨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잔디밭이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뭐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여기는 진짜, 아, 이 오피스텔의 이 지역이 한강 옆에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공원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걸어서 산책을 오 분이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걸어서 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 저기 간판 보이겠지만, 자, 보시겠습니다.
네.
에, 펫엔스테이, 국내 최초, 에, 펫 오피스텔, 펫엔스테이 입주, 분양 홍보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꽃다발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완전 이렇게 보여드리면 정말로 특이합니다. 특이, 특이하죠. 이렇게 정말로 이렇게, 에, 이렇게 사람들이 사는 공원이 아니라 이게 애완, 애완 친화적인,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이런 데가 아주 드문데 처음 봤어요. 사실, 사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처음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네.
보니까 이렇게 건너편에 보면 바로 앞에 상가가 있고 이렇게 아파트가 있지 않습니까? 요, 요 광경은 이따 옥상에 가서 또 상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에, 됐는데, 이제 이렇게 하고 내부에 가서 여기, 에, 분양홍보관에 안에 가면 지도와 함께 있어서 지도를 통해서 과연 이 펫엔스테이, 이 오피스텔이 어느 지역에 있는가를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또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분양홍보관 정문 앞에 왔는데 이렇게 참, 아, 꽃다발이 많이 왔습니다. 뭐 현대건설 부사장님, 뭐 한국승강기 안전공단, 건국대학교 부동산 전공 교수님, 뭐 등등, 행정대학, 건대, 행정대학원 주임 교수님, 뭐 서울주택도시공사, 아, 에이치에스, 에스에이치 교육원장님, 뭐 이렇게 많이 있고, 또 그다음에 이수건설 전무이사님 등등의 이렇게 아주 화환이 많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분양 홍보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분양 홍보관으로, 어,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 분양 홍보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분양 홍보관에 들어가면 이렇게 펫엔스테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펫엔스테이, 그죠? 펫엔스테이가 있고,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 여기 설명이 돼 있네요. 걸을수록 한강공원, 지낼수록 펫엔스테이 해가지고, 아, 여기 특징이, 아, 빠르고 편리한 쾌속 공원, 선유도역이 도보 오 분 거리고, 선유도역 일대가 지금 개발 호재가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그 화제가 됐던 월드컵 대교가 개통이 이미 됐어요.
예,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개통이 이미 돼가지고 이 오피스텔하고 연결하는 한강다리만 세 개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공삼공 최고, 최고 입지고 신촌, 홍대, 아, 대학가 타임스퀘어 쇼핑몰까지 또 가깝고 삼백육십오 일 한강 산책을 할 수가 있는 아주, 어, 특별한 지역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아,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보시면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제가 설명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뭐 일 층에 홍보관 일 층도 너무너무 잘 꾸며놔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제, 아, 건물을 보셨지만 이 건물이 과연 어느 위치에 있고 이 건물과 위치된 이 지역이 상권과 여러 가지 어떻게 복합적으로 연결되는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뭐 자연스럽게. 자, 우선 전철역으로 따지면 여기, 에, 본부장님, 이게 바로 선유도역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선유 구 호선, 굴, 저도 이제, 어, 구 호선 아주 늘 이용을 하잖아요.
선유도역 구 호선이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구 호선이 화제가 된 게 급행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급행이 있어가지고 강남을, 어, 저기 염창역에서 고속터미널까지 십팔 분이면 도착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요 선유도역은 당산역과 염창역 중간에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당, 당, 당산역에서 한정거장.
네, 그렇죠.
그렇죠. 에, 그래서, 에, 그리고, 어, 여의도까지는 세 정거장, 세 정거장 육 분이면 갑니다.
여의도역 두정.
그리고 여기 또 신목동역이 있는데 그 다음이 목, 염창역인데 다리를 보겠습니다. 월드컵 대교 이십일 년 예정이 아니라 이미 준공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다리, 차가 다니 성산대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양화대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오피스텔이 바로 이 한강 옆에 있어가지고 이 선유도 공원역이 있잖아요. 선유도 공원.
네.
선유도 공원을 내, 내 집 앞 공원처럼 활용할 수 있는 정말로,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그 공원 특화 오피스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죠. 공세권이라고도 하죠.
네네. 그래서 이제 반려인구 천만 시대 펫 부동산을 주목하라 이렇게 써 있는데, 그러니까 애완동물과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로 특화된 곳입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지구 단위 계획 구역이에요, 옆에가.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어, 개발할 땅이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미 어, 저기 어, 내가 알기로는 여기 무슨 홈쇼핑 방송국이 있던데.
예, 그렇죠. 맞은편에 그 롯데홈쇼핑, 예, 방송국이 있습니다.
네네. 맞죠? 방송국 있고 바로 옆에 그 당산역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오피스텔 이 킬로미터 반경 내에 에, 지식산업센터가 열 개가 있는데, 에, 그 지식산업센터 안에는 오피스텔 기숙사가 없습니다.
네네. 그렇습니까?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데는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예, 그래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거주 인구 이 오피스텔을 해서 거주할 수 있는 잠재 수요가 너무너무 많네요.
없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서도 이제 저희가 지구 단위 계획구역 여기 이제 팔만 평입니다.
네.
여기가.
네네네.
예, 양화대교에서부터 성산대교 있는 데까지가 팔만 평인데, 에, 여기에 지금 롯데부지 땅이 물류창고 해가지고 칠천팔백 평이 이쪽에 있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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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땅이네요, 서울에서.
예, 예. 그래서 이제 롯데부지에서 먼저 시작해가지고 올해 안에 이제 저희가 보게 되면 한 삼십 층 이상 건물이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처음 스타트 해가지고 들어올 예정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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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저희가 여기에 업무시설 또는 이제 금융단지가 여기에 다 들어왔을 때는 여기 상주하는 인구만 해도 약 한 칠만 명.
업무시설. 네, 네. 여기 상주. 지방의 일개 도시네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큰 도시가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네네.
예. 여기 그래서 여기가 강 건너면 우리가 그 마포, 예, 그렇죠.
네. 여기 상암 월드컵 경기장도 있고,
마포 지구이기 때문에 이쪽이 전체적이기 때문에, 예, 그래,
마포지구 상암 디엠씨. 저쪽에는 이제 합정역, 그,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도 가장 핫한 지역 아니에요?
예, 그렇죠.
합정동 홍대 있고, 홍익대 현대백화점 뭐 다 있어요.
마포.
이화여대 연세대도 있고, 강변북로 이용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주 조망도 뛰어나고, 제가 이 오늘 소개하는 영상에서 마지막에는 이 오피스텔의 옥상에 올라가서도 한번 직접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이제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실 모델이 아니라 실제 구경하는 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경하는 집, 예.
또 이동하겠습니다.
네네.
네. 하보부장님, 드디어 이제 원룸에 들어왔네요. 예, 예, 원룸에 들어왔는데 보니까 이렇게 에, 여기가 주방이죠.
네네.
주, 주방이, 주방, 그죠?
네, 네.
이렇게 국가가 있고, 여기 이제 다형, 이걸 뭐라고 그러죠?
싱크대 수납공간.
에, 싱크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에, 이렇게 공간이 요만, 요만합니다. 이게 원룸이죠.
네, 원룸입니다.
원룸인데 이게 여섯 평, 여섯 평, 여섯 평이네요.
네.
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여기 에, 거실이 있고, 여기 이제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옷장이 이렇게 있어요. 옷장이 이렇게 있고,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옷장이 있고, 이렇게, 음, 있고, 여기서 이제 여기 창인데 창 쪽에서 이렇게 입구 쪽을 바라다 보면 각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있고, 뭐 이제 꾸미기 알고스탱이 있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섯 평, 이게 뭡니까? 아, 냉장고가 있네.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보여드릴게요. 아, 냉장고네요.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원룸이죠.
예, 원룸이죠.
예, 원룸의 가격이 분양가가 이억 천오백 정도인데, 에, 자그마치 땅 지분이 이 점 오 평인데 땅값만 해도 약 한 이억 오천, 아주 적게 잡아도 이억 오천이네요.
이억 천오백, 이억 이천. 네. 예. 이 점 오 평입니다. 이억 오천 정도. 네. 네네, 지금 땅 가격보다도 분양 가격이 저렴합니다.
더 쌉니다. 땅 가격보다 분양 가격이 쌉니다.
예, 예.
저도 뭐, 제, 저라는 사람이 절대로 이런, 어, 제가 여러 가지, 에, 방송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과장되거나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면 큰일 날 수 있는 위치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절대로, 어, 그래서, 어, 저도, 어, 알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 지역이 그렇게 이제 대개발되면 앞으로 땅값이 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저 한신 아파트가 이따도 보이, 저 한신 아파트의 그 아파트 큰 평, 어, 수 아파트의 지분이 이 점 오 평이하고 똑같은데 저기 십오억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여기 이 점 오 평이라고 그러는데, 아, 대, 대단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샤워실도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샤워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샤워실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장도 이렇게 있고, 어, 그러면 저희가, 아, 또 이동을 하긴 했는데 이게 여섯 평인데 조금 큰 평형 방도 있다고 그랬죠.
네, 일 점 오 평 있습니다.
일 점 오 평을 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아, 본부장님, 아, 밖에 보니까 이렇게, 에, 현수막이 있어요.
네.
A타입 원룸이 구십칠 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펫과 신발장도 있고, 소음, 음, 저감 중문도 있고, 반려동물 용품 수납도 할 수 있고, 화장실 펫도어 이렇게 있고, 총면이 십구 점 오일 제곱미터, 공용면적 구 점 일육, 계약면적은 자그마치 삼십구 점 공일 제곱미터네요.
네.
그리고 이거, 이거 원룸이고, 저희가 또 이제 조금 큰 일 점 오 룸을 보겠습니다. 일 점 오 룸을 B타입은 일 점 오 룸인데 오십이 실이 있는데 이건 더 높습니다. 전용 면적이 이십구 점 이육, 그죠? 공용 면적 기타 합쳐서 계약면적 오십팔 점 오공 제곱미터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일 점 오 룸이니까 확실히 넓으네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죠. 분리할 수 있는 문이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예, 문이 없고 돼 있고, 여기 주방이 훨씬 아까보다 넓습니다.
네.
주방이 넓고, 냉장고, 냉장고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네.
냉장고가 이렇게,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점 오인데 막 숨, 그 부엌이랄까 수납공이 엄청 넓어요.
수납고.
여기, 아, 세탁기도 이렇게 있고, 세탁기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넓고, 여기도 이렇게 이제 샤워실, 어우, 샤워실 넓어요. 네?
네.
샤워실이 넓습니다. 이렇게 넓게 돼 있습니다. 샤워실이 넓게 돼 있습니다. 넓게 돼 있고, 자, 여기 보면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자기가, 어, 여기, 에, 침실 공간을 이렇게 해 있고 탁 트여져 있어요. 그죠?
네.
넓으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보면은 아, 이쪽에서 이제 뭐 책상 놓고 공부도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것도 옷장인가요?
네.
옷장이 하나 더 있네요.
네.
예, 여기도 옷장이 이렇게 하나 있고, 이쪽 중심으로 왼쪽에 하나 있고, 왼쪽에 있고, 공간이 있고, 또 이쪽에도 이것도 옷장인가요?
네.
아, 옷장이 두 개네요. 확실히 넓으네요. 그럼 여기는 뭐, 어, 신혼부부라든지 두 식구가 살 수도 있겠어요.
예, 그렇죠. 신혼부부 살 수도 있고, 예, 두 명 이상 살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이 일 점 오 룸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어, 삼억 천에서 삼억 삼천까지.
삼억, 삼억. 그런데 여기는 땅 지분이 조금 더 넓은가요?
삼 점 육 평입니다.
삼 점 육 평 땅값만 해도 한 삼천, 삼억 육천.
그렇죠. 예.
삼억 육천. 보수적으로 삼억.
앞으로는 훨씬 더 오억이 넘어가겠죠.
삼억 육천이라는 걸 제가 확신하는 것이 제가 사는 지역에 에, 땅값도 얼마인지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비교해보면 여기가 지금 엄청 개발이 저희도 있는데도 오르는데, 여기는 지금, 아, 완전히 서울에서, 어, 서울에서 얼마 남지 않은 대개발 지역의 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땅이 많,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일 점 오 룸인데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일 점 오 룸이고 천장도 여기가 다른 데보다 높으네요.
예, 그렇죠.
천장도 층고가, 예, 딱 보니까 알겠어요.
층고도 뭐 다른 데보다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높습니다.
천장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 보면 천장이 높아요.
예.
천장이 높고, 그래서 아주 이렇게 일 점 오 룸을 보셨는데, 아, 참, 이 서울 시내에서 이만한 면적에 지금 일 점 오 룸이라고 그러면 진짜 가격이 엄청 비싸요.
약 한 뭐 영등포 요 앞에 그 여의도 하게 되면은 한 오억 정도 갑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이 정도면.
오억, 오억 갑니다.
네네.
그래서
근데 저희는 삼억이에요.
삼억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와, 땅값밖에 안 되는, 에, 그거고, 어, 예를 들어서 이, 이억 천짜리 저 원룸은 전세를 놓는다고 그러면 계약금 치르면 거의 전세가 되겠어요.
예. 네, 남습니다. 그러고도.
남습니다.
<laughs> 네네.
오히려 진짜 계약금 별로 안 치르고 하나 갭 투자할 수 있고, 일 점 오 룸도 그렇고.
네. 예, 그렇죠. 예, 일 점 오 룸도 분양 가격이 삼억 이천인데, 천에서 이천인데 전세 가격이 삼억이 넘어갑니다.
네. 네네. 전 세계 삼억 넘어가겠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그러면, 아, 제가 아주 놀란 것은, 제가 이제 그 선유도 가서 사진도 찍고 많이 지나다녔는데, 과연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 지역에서 한강을 바라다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소원을 풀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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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 에, 펫엔스테이 이 오피스텔 옥상에 가서 이 지역에서 삼백육십 도 조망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요겨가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 월세 같은 경우, 월세 받는 거는, 네네.
네. 월세가,
삼천에 백십만 원 받습니다.
와, 엄청 많네요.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원룸 같은 경우에는 천에 칠십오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 받습니다.
천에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월세를 넣을 수도 있고 전세를 넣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은행 대출이 몇 프로까지 됩니까?
예, 예. 네. 팔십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만큼 나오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별 자기 돈 안 들이고 투자할 수 있는 게 특징이네요.
갭 투자로서는 최고죠.
서울이 최고입니다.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미래 투자 가치가.
그러면 아, 이제 옥상에 우리 저 하 본부장님과 함께 계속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옥상에 또 가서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와, 본부장님, 드디어 이렇게 오, 제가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 분양 정보 방송을 하면서 대부분 한 번도 이렇게 옥상에 그 건물, 분양하는 건물의 옥상에 올라와서 방송해보기 처음입니다.
너무 좋죠? 네.
다른 분양은 건너편에서, 건너편 옥상에서 이렇게 찍은 적은 있지만 그 건물 자체 옥상은 처음인데 옥상이 아주 아담하게 이게 정원으로 꾸며놨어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정말로 어, 보통 사람들이 보기 힘든 여기서 한강도 보이고 그래서 한번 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오피스텔 이용하시는 분들은 뭐 이십사 시간 여기 올라와서 어, 뭐 날씨가 좋으면 여기서 차도 한잔 마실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렇군요.
네. 네. 예, 예. 커피도 마시고, 또 바베큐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안내해 보겠습니다.
네.
아, 보면 우선 여기 왔으니까 자, 본부장님, 여기 보니까 이 건물 이게 X자로 이렇게 철를 이렇게 해놨어요.
네.
이게 뭔가요?
예. 아, 지진에도 강하게, 예, 흔들림이 없게끔 이렇게 내진 설계를 튼튼하게 해놨고, 바깥에까지 이렇게 해놨, 해놓은 게 보입니다.
네, 네네. 아, 내진 설계를. 네. 아, 아주 튼튼하게 졌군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빔으로 해가지고 철골로 돼 있잖아요.
네. 에이치빔으로 철골로 여기도 해놨네요.
이 건물 자체가 지진에도 크게 뭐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 내부 보면은 이렇게 철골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지어진 건물입니다.
네. 지진. 네. 아, 네네. 아, 그, 그러네요.
아주 튼튼한 건물이죠. 예, 예.
어, 그래서 보니까, 야, 여기 드디어, 어, 저기 보면, 자, 야, 보면, 오늘 좀 비가 오고, 이렇게 좀 안개 비슷하게 껴가지고 안 보이지만 저기 보면 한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이 작은 건물들이 이게 다 재개발 예정지구라 이거죠?
네, 앞으로 이제, 예, 예, 그렇죠. 앞으로 여기 그 지구단위 계획에 뭐 사십 층 이상 건물이 올라갔을 때 여기도, 어, 더 많이 더, 어, 치워, 치울 수 있는 그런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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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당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앞으로 투자 가치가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또 어, 낯익은 건물 저기가 목동인가요?
예, 신목동입니다.
아, 신목동 지구에 저기 그 열병합 발전소 아닌가요, 저기?
아니, 저거는 이제 그 각 아파트에 그 난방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네. 아, 난방 공급.
그러네요.
시설입니다.
시설이네요.
예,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게 여기 지식산업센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 저희가 여러 번 소개했던 그런 건데, 여기 서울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큰 지식산업센터가 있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게 이 킬로미터 반경에 열 개가 있습니다.
네. 열 개가 있다 이거죠.
저희 그 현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지식산업센터에 그, 그, 근무하는 임직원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이렇게 개발하면 여기가 또 명소가 되겠네요.
그렇죠.
제가 여기 좋아하냐면, 왜냐면 이 앞에 바로 당산역이잖아요.
그렇죠.
당산역, 염창역이 그 지하철 구 호선 생겨가지고 엄청 부동산이 올라갔잖아요.
핫하죠. 네.
핫하죠.
예.
근데 이제 거기는 사실은 근데 이런 상업지구 질 땅이 없어요.
그렇죠.
바로 이 선유도의 넓은 땅이 이제 재개발하면 여기 아주 아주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땅 지붕만 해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 가치가 아주 뛰어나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어, 옥상에 이렇게 정원으로 꾸미고 이렇게 보면 이미 이렇게 이 앉을 수 있는 자리를 다 해놨잖아요.
예, 그렇죠.
어, 여기, 여기는 직사각형이 원탑.
저 멀리 지식산업센터가.
아, 맞네요.
예.
지식산업센터 저기 있네요.
예.
이 아파트도 있고 저, 저게 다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예, 그렇죠.
저기에 근무하는 지금 임직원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위치에 있는, 가까운 데 있는 오피스텔에 그, 에, 여기서 거주하려고 하는 잠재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세 놓고 들어온 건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네. 그렇, 예, 그렇, 그렇죠.
네.
그리고 저 양화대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위쪽으로 전체적으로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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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쪽에.
앞으로. 예, 금융단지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는데 거기에 칠만 인구가 몰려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유입 인구가.
그렇군요.
그래 되면 따라서 거기는 이제 오피스텔 같은 건 안 짓고 금융단지, 지식산업센터, 회사 같은 업무시설만 들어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오피스텔 잠잘 데를 구하기 때문에 월세를 많이 받을 수가 있고 따라서 가격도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도 또 이렇게, 어, 저기, 탁자가 있습니다. 아, 좋다. 나무로, 네, 나무로, 우드로 다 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니까 지식산업센터 여기서 더 잘 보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야, 너무 좋다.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 지, 이게 바로 고층 지식산업센터 이렇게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와, 안양천 있고, 이, 이, 이 지역이 전부가 수변공원이에요.
안양천도 있고. 예, 그렇죠.
와, 제가 선유도 좋아하잖아요. 거기 사진도 찍으러 가고.
예, 그렇죠. 안양천도 이공사공 서울 플랜 그래가지고 천 네 개 천 들어가는데 안양천 개발이 거기에 포함됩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런 문화시설이라든지 다시 여러 가지 이제 그 문화공간이 채워지겠죠. 예.
아, 그렇군요. 여기, 여기도 탁자 있고, 아, 생각보다 넓은 휴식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마무리를 하겠는데, 자, 오늘 어, 제가 이렇게 아, 어, 어떤 분 소개로 그 소개로 제가 아, 하 본부장님하고 직접 알지는 않았고 어떤 분이 소개를 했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초대를 받아가지고 아, 서울시 영등포 양평동에 있는 선유도 전철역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아주 그 오피스텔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게 돼서 아주 아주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아, 본부장님 초대로 이렇게 제가 국제협상 방송에서 아, 요새 오피스텔 서울에서 오피스텔 하나 살려면 서울 변두리도 여섯 평, 요새 오피스텔이 서울은 오 평대가 많아요.
네, 맞습니다.
오 평대가 많아가지고 그게 다 이억 오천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 분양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땅 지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 원룸이 삼 년 전 가격으로 다 져놓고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삼 년 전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어, 연락을 주시면 우리 에, 하은정 음, 본부장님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본부장. 예. 예, 이 주변 시세보다도 약 한 원룸 같은 경우에는 한 육천만 원이 싸고요.
싸고요.
현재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비싼 거에 비교하면 일억 정도 이상 쌉니다, 저희께.
네네. 싼데 땅 지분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걸 사자마자 에, 그 분양가가
예. 그렇죠. 예. 뭐, 곧바로 한 일억 정도 볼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그게 틀림없어요. 제가 뭐 조금이라도 이상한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가격 차이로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 날 여러분께 서울시 양등, 영등포 양평동에 있는 펫엔스테이 에, 저기 애완동물 친화적인 아주 특별한 성능을 갖추고 기능을 갖춘 그 오피스텔을 여러분들께 하은정 본부장님과 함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말투.